맛집 읽어주는 언니 메이리의 맛있는 나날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이천쌀로 갓 지은 돌솥밥을 즐길 수 있는 교대역 맛집 도우리예요. 교대역에서 3분 거리고요. 지하라 그동안 발견 못했던 게 아쉬웠던 맛집이에요. 매장은 깨끗하고 고급스럽고요. 홀이랑 룸으로 나눠 있어요. 평일 저녁에도 룸은 꽉 찼더라고요. 메뉴는 간단해요. 23첩 반찬이 나오는 이천 쌀밥 정식부터 단계별로 일품 요리들이 추가되더라고요. 저희는 도우리 정식에 불고기 추가했어요. 23첩 반찬을 다 보여드리면 너무 기니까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 위주로 가져와 봤어요. 좋아하는 두부조림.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아 밥 없이 먹어도 맛있었어요. 간장게장도 나오고요. 김도 좋은 김을 쓰는지 아주 두껍더라고요. 무말랭이와 조합이 좋은 보쌈도 나오고 언제 먹어도 맛있는 잡채, 짭조름한 멸치볶음이랑 이게 아마 봄동나물이죠? 아마도? 톡 쏘는 매력적인 해파리 냉채. 그리고 이천 쌀밥 정식에서 추가되는 황태구이. 부드럽고 맛있어서 제가 거의 다 먹었어요. 낙지볶음도 진짜 진짜 낙지가 너무 연해요. 완전 짱짱. 새콤함이 일품이었던 홍어무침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 주문한 불고기. 엄청 푸짐하죠. 당면이랑 팽이버섯도 많이 들어가고 담백해서 계속 먹게 돼요. 짠! 주인공 이천쌀 돌솥밥이 드디어 나왔어요. 주문 후에 바로 지어주기 때문에 15분 정도 걸려요. 그렇지만 이렇게 윤기나는 맛난 밥을 먹기 위해 이 정도 기다리면 괜찮죠? 맛있는 반찬 요리들이 함께였으니까요. 밥 나오면서 또 추가된 음식들. 굴비도 인당 한 마리씩 나오고요. 들깨탕도 정말 고소하고 진해요. 강된장도 밥에 쓱쓱 비벼 먹으면 완전 일품이고요. 따끈한 국물 된장찌개까지 나온답니다. 정말 다양한 음식, 반찬이 나와서 한 입씩 먹다 보면 어느새 배가 너무 부르더라고요. 그래도 후식을 빠뜨리면 안 되니까 매실 슬러시도 먹어줬어요. 매실은 소화에 좋잖아요. 상다리 휘어지는 한상 즐겼던 도우리. 밥 좋아하는 분들, 한식 좋아하는 분들께 완전 추천할 만하죠. 저 같은 고기어터에겐 불고기 추가가 필수지만 아주 맛있게 든든하게 즐긴 교대역 맛집 도우리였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